다음 삼백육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과 삼의 엑스제곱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습니다. 걔가 저 오른쪽에 있는 게 x는 k와 만나는 점을 피케이라고 한대요. 좌표부터 구해봅시다. 넓이 구하라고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럼 k 곱하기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좌표가 정해지는 거고, 가로, 어, 세로, 가로로 똑같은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, 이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삼각형 넓이를 요만큼을 앞으로 에스케이라고 한답니다. 그럼 이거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세로의 길이, 높이, 요거죠. 네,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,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, 그 다음 가로 길이가 필요한데 똑같이 x축에 평행하도록 그었대요. 요 길이가 그대로 가로의 길이고 얘하고 얘는 서로가 이가 차이 나도록 평행이동 한 거니까 같은 높이에 있다면은 요 길이는 항상 이로 일정하겠죠. 가로 길이 이다. 그래서 요 내가 구하고 싶은 에스케이라는 넓이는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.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에스케이 곱하기 S의 k 더하기 일, 그러면 에스케이 곱하기 에스케이 더하기 일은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, 얘가 얘고 그 k 대신에 일 넣, k 더하기 일 넣으라니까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이렇게 있는 게 에스 십, 삼에 십 넣으면 팔인가요? 네, 이렇게 되겠지. 얘보다 크거나, 아, 얘보다 크게 되게 하는 자연수 k 값을 구하시래요. 그럼 요거는 계산하면 되죠. 삼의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고 요 값이 삼의 팔 제곱보다 커야 되니까 삼이라는 숫자가 일보다 큰 거니까 지수가 어떻게 돼야 돼? 네, 부등호를 그대로 따라가서 요렇게 정해져야 되겠습니다. 그럼 k의 범위를 구하면 십일 나누기 이, 어, 이분의 십일, 오 점 오보다 큰 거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는 육이다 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어요.